여러분 Hi! 숫자가 함께 포함된 표 구간에서 쉼표 스타일을 찍어야 될 때가 있어요. 천단위 구분기호 같은 거 있죠. 그때 많이 사용하는 메뉴가 홈탭에 여기 표시 형식 카테고리 안에 보면 쉼표 스타일이란 메뉴가 있습니다. 이 쉼표 스타일 기능이 세 가지가 있다라는 거 혹시 알고 계십니까? 먼저 첫 번째는 범위를 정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쉼표 스타일을 누릅니다. 두 가지 변화가 생겼어요. 첫 번째는 천단위 구분기호가 찍혀졌고요. 그리고 오른편을 보시면 이렇게 띄어쓰기가 되어진 구간을 확인해 볼 수 있어요. 너무 답답하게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있지 않고 이렇게 숫자를 읽기 편하도록 띄어쓰기가 끝에 한 칸 되어 있다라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첫 번째 기능은 천단위 구분기호, 두 번째는 오른쪽 맞춤, 오른쪽으로 정렬해주면서 공백을 포함을 하는 두 번째 기능이 있고요. 세 번째 기능은 여기 소수점이 출력된 구간이 있죠. 여기도 소수점 출력된 구간이 있습니다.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 해주는 기능이 있거든요. 범위를 정해 주시고요. 그리고 쉼표 스타일을 눌러주시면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된 정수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쉼표 스타일은 세 가지 기능이 있다는 걸 알아주실게요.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주의사항, 범위를 지정하고요. 여기 맞춤 카테고리에서 정렬을 왼쪽, 오른쪽으로 하더라도 가운데 하더라도 여기 정렬은 흐트러지지가 않아요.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컨트롤 시프트 일 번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오른쪽에 여기 표시 형식 카테고리 상단에 보시면 통화라고 바뀌어지는 걸 볼 수 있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정렬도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으니까 쉼표 스타일과 통화 스타일을 구분해서 정렬이 필요할 때 또 그렇지 않을 때 한번 구분해서 사용해 보세요.